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한테 시대 흐름에 맞는 그런 종목들을 연구 분석을 해서 해외 자료까지 합쳐서요, 여러분들이 들어갈 적정한 타격 시점, 그러니까 들어갈 시점을 알려주는 양봉선생 여러분, 여러분들 저와 같이 고민하지 마시고 계좌 플러스로 금방 올려줄 그럴 종목들 꾸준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여러분 요 번호로 문자 십일 보내주시면 여러분 해외에 있는 온갖 기업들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가장 적절한 시점에 지금 들어갔을 때 큰 수익을 올릴 만한 종목 계속해서 꾸준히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갈 종목은 한미 반도체인데요. 자, 한미 반도체는 여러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후공정 장비를 만드는 전문화된 기업이죠. 여러분 뭐 국내에서 나름대로 실력을 키워서 해외에서도 꽤 알려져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지금 여러분 반도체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폭발적으로 성장 발전합니다. 오늘 여러분 십일월 이십이일인데 오늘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드디어 폭발합니다. 이것이 왜 폭발할까요? 미국에서는 원래 시스템 반도체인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신고점을 계속해서 뚫고 가는데 앞으로 에이아이, 메타버스, 자율주행에 들어가면서 점점 더 고성능 컴퓨팅이 들어가고 씨피유, 지피유가 들어가면서 메모리 반도체도 들어가야 됩니다. 즉 반도체는 말 그대로 그대로 그냥 슈퍼 사이클이다. 그러면 그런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들어간다면 제조 공정에서 꼭 필요한 후공정 장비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한미반도체 장비가 꼭 필요하다. 여기서의 강자인 한미반도체, 지금 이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요 시점, 매수 시점입니다. 지금 들어가시면 여러분 계속해서 시대정신을 맞춰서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기업을 조금 더 살펴보면 여러분 주가 흐름은 아까 봤기 때문에 여러분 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 전체적인 추세입니다만, 여러분들 지금 마음은 과연 이 고점 지금 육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걸 뚫고 갈까가 궁금하실 텐데요. 저같이 오시면 그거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뚫을지 안 뚫을지 판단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자, 반도체 시장 규모부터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뭐 메모리, 비메모리 이천십팔 년에 이후에 떨어진 거는 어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커머스 회사들이죠. 이런 회사들, 또 이 애쉬, 이베이, 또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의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서버 증설 경쟁이 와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메모리에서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메모리, 비메모리, 메모리도 올라가고 있고요. 비메모리도 올라가고 개별 소자까지 올라가는데, 이런 것 때 꼭 필요한 게 뭐냐 여러분, 후공정의 테스트 장비입니다. 이 후공정의 테스트 장비 중에 강자가 누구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한미반도체다. 여러분 꼭 외우십시오. 한미반도체, 이 한미반도체 말고도 많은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 우리가 투자했을 때 크게 이익 날 만한 종목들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공정을 좀 봐야 되겠죠. 어, 우리가 요 앞단, 요 시가까지, 웨이퍼 제조에서 시가까지를 우리가 뭐라 전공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대에서는 물론 전공정도 상당히 많이, 어, 그 중요성이 뭐 있겠지만, 모든, 모든 종류의 공정이 다 중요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 후공정도 상당히 예전보다 더, 옛날에 조금 소외당했었죠. 그렇지만 요즘엔 패키징 기술, 이, 왜냐하면 반도체를 잘 만들어도 요것을 기판과 접촉하는 요 패키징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패-, 패키징 기술에 꼭 필요한 반도체 장비, 한미반도체. 오늘 얘기하는 게 한미반도체입니다. 이 한미반도체 말고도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양봉선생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양봉선생. 저는요, 어, 특히 해외에 있는 기업들을 많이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해외 자료를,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자료, 우리나라 기사, 우리나라 소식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 반도체 매출, 반도체 기업들의 매출, 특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해외에서 나옵니다. 이 해외에 대한 어떤 정보를 분석하고 그 추세, 또 시대 흐름을 분석하는 거는 누가 하냐? 양봉 선생이 합니다. 그래서 양봉 선생을 여러분 찾으시려고 요 번호로 십일을 보내주시면 제, 제가 매수 타격, 이 타격 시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야구하실 때 여러분 아시죠? 중요한 건 뭐니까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여러분 계좌가 급등시킬 만한 종목들 골라 골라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여러분 기업을 한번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어떤 기업인지 봐야 되겠죠. 여러분 한미반도체 천구백팔십 년대 꽤 역사가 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전문 장비, 아까 말씀드렸죠. 후공정, 요 후공정이 점점 점점 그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후공정이 여기는 vision placement, 반도체 패키지 절단, 세척, 건조, 검사, 선별, 적재까지 처리해주는 고가 장비입니다. 여러분 고가 장비, 고가 장비는 여러분 에이에스엠엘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물론 글로벌에서 에이에스엠엘, 삼성전자 시가총액을 추월했습니다만 한미반도체도 충분히 시대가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에이에스엠엘과 경쟁할 만한 그런 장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high band memory나 아니면 지피유, 티피유, 머신 러닝에 필요한 장비들에 대한 여러분 뭡니까? 패키지, 후공정 장비를 만드는데 이 수요는 꾸준히 증가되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증가됐다가 지금 어떻게 되냐? 폭발적으로 한 단계 level up 됐다 라고 하는 거. 그럼 앞으로 주가는 여러분 아까 어, 올해 고점 대비 올라갔다가 후세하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뚫는 거는 그건 뭐 시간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전망을 조금 보셔야 되겠죠. 전망을 좀 보시면 올해 이천오백억, 작년에서 이천팔백억, 삼천팔백억, 사천육백억, 오천사백억. 영업은 어떨까요? 영업이익 증가율은 비슷하고 똑같이 갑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 육십육억에서 천억 뛰어넘었죠. 천사백억, 천칠백억, 삼십 퍼센트 이상 매출과 뭡니까? 영업이익 증가되는 고성장 기업입니다. 이런 고성장 기업 여러분 양봉선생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봉선생, 양봉선생 여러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요 위로 숫자 십일 요 번호로 주시면 꾸준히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프 마지막 보고 여러분 영업을, 어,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퍼센트씩 매출 증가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valuation에 영향을 주는 영업이익도 증가도 똑같습니다. 이것은 이 한미반도체의 실적 전망 때문이가 아니고요. 결국 말씀드린 시대정신인 에이아이 메타, 그 다음에 자율주행라고 하는 이 시대정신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 지금 날아가고 있는 기업들이 뭡니까? 엔비디아 시 고가를 뚫고 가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또 에이에스엠엘 이런 회사들을 따라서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는 거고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증가되고 있는 반도체 수요에 대한 마지막 후공정 테스트 장비를 만들고 있는 한미반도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